자, 무리함수 그래프와 역함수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교점의 거리가 2루트 6이 되도록 하는 상수 A 값을 K 값을 구하라고 했다. 자, 우선 무리함수 그래프에서 여기 4분의 3을 기준으로 뭐 이렇게 가는 무리함수인데 역함수랑 교점은 실제로 역함수를 구하는 건 아니다, 맞지? 역함수와의 교점은 y는 xy 교점, 어차피 여기 이렇게 대칭이기 때문에 y는 xy 교점을 구해서 너무 멀고 그래서 교점 사이의 거리가 여기서 여기까지 이 거리가 2루트 6이 되면 되는 거다, 맞지? 자, 그러면 첫 번째 교점을 구하기 위해서 4x-3 더하기 k와 y는 x 연립하면 x-k가 되고 양변 제곱하면 4x-3 우변은 x제곱 마이너스 2kx 그 다음에 k제곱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4 넘어가면 마이너스 2로 뽑아내면 k에 플러스 2x가 되고 k제곱 플러스 3은 0. 자, 아무튼 이렇게 정리를 했다. 그러면 여기에 두 근이 바로 교점의 x좌표가 된다, 맞지? 그래서 여기가 알파가 되는 거고 여기가 베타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실제로 구해야 되는 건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길이를 구하면 된다. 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길이는 여기가 45도 각이기 때문에 이 삼각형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그래서 1대 1대 루트 2가 되기 때문에 이 길이는 2 루트 3이 되겠다. 여기에다가 루트 2를 곱해야지 얘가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2 루트 3이 되도록 이제 식을 만들면 된다는 거야. 그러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2k 더하기 2가 되고 알파 베타는 1분의 상수항 k제곱 더하기 3이 되고, 그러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을 구하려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은 이 식에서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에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나오고 여기에 2 알파 베타 나오기 때문에 마이너스 4 해야 됩니다. 마이너스 4 알파 베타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에서 제곱하면 2배 제곱하면 4에 k 더하기 2의 제곱이 되고 4배의 알파 베타는 k제곱 더하기 3. 자, 정리하면 4k제곱 4k제곱은 없어지고 여기에 1차 항이 4k가 나오게 되고 상수항은 4가 나옵니다. 4 곱하면 4, 4, 16, k에 여기도 16, 그 다음에 마이너스 4k제곱은 없앴고 마이너스 12.
그러면 정리하면 여기는 16k 플러스 4가 되는데 알파 베타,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얼마가 된다? 12가 돼야 되지, 맞지? 그래서 여기가 12가 돼야 됩니다. 최종식이. 그래서 k는 넘어가면 8이 되고 k는 2분의 1. 그래서 답은 2분의 1.